반갑습니다. 여의도 찌라시의 이기자입니다. 자, 오늘 인성정보가 시간의 상한가에 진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테마를 봐야 될까요? 원격진료 테마를 봐야겠죠. 제가 어제 영상 어떤 종목을 잡아드렸죠? 자, 어제 풍력 관련주를 다뤄드리면서 자, 내일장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잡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죠? 우림기계입니다. 자, 우림 종목 3거래일 양봉, 3거래일 음봉이 나타났고 눌렸는데 거래량 자체가 없다. 하지만 최근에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고요. 상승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이렇게 명분이 필요하다. 하지만 어제 신재생 에너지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한 명분이 충분하다. 그래서 보셔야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정확하게 강하게 상한가 마감한 모습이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항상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을 받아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영상 시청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원격진료 관련주 총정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격 진료 왜 봐야 될까요? 사실 원격 진료 뭐 특별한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코로나 확진자가 아쉽게도 증가세가 나타나면서 이 원격 진료에 대한 비대면 진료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정부 또한 이 분야에 관심을 갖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원격 진료 관련주들은 앞으로도 참 유망한 종목들이다 생각이 되는데요. 자, 관련 종목들 알아봤을 때 신인성정보라는 종목 자체가 시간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장 이 인성정보 흐름에 따라서 추가 상승 시에 관련 종목도 따라갈 수, 동반 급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인성정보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격 의료 사업으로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인 하이케어, 건강관리 서비스와 서비스를 제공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서 과거에도 엄청난 급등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자, 바닥 구간 대비 200%가 넘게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즉, 끼가 있는 종목으로서 내일장도 기대해 볼 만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내일장 추가적인 상승폭을 확대하게 된다면 관련 종목도 따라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인성정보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 주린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추후에 잠시 후에 안내드리는 종목들 위주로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수익길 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인성정보가 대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일 인성정보를 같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인성정보 흐름에 따라서 추후 종목들, 관련 종목들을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유비케어라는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유명한 종목이죠. 자, 원격 진료 관련해서 과거에서도 엄청난 급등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최근에 거래량이 붙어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내일장도 올라가겠죠. 왜? 시간에 이 종목도 분명 5%대 강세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 5%대 승작을 하겠죠. 자, 1150원 종가를 형성했는데 자, 10,150원 기준으로 봤을 때, 자, 10,000원이 참 의미 있는 가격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0,000원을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고 진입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인성정보 흐름과 함께 추가적인 수익 기회를 이 10,000원 기준으로 해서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 건강보험 장비 플랫폼 사업 파트에서 기업의 임직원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어서 관련주를 엮였고요. 과거에도 강한 모습을 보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인피니티 헬스케어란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최근에 분명 우상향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보통 유비케어나 인성정보는 어떻습니까? 박스권 구간을 그리다가 갑자기 급반등한 흐름이라면, 자, 이 종목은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견고한 흐름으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때 조금 더 좀 안성맞춤이겠죠. 안성맞춤이라는 것은 좀 변동성이 적다. 그래서 주린이 여러분들께서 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솔본그룹 계열의 의료 영상 저장 전송 시스템 솔루션을 개발 서비스라는 전문 업체입니다. 하지만 시간의 변동폭은 어떤 폭? 2% 정도 상승세가 나탔기 때문에 2% 좀 시세가 좀 약하긴 합니다. 그 부분이 좀 단점이긴 하지만 난 좀 추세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원한다, 좀 안정적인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인피니트 헬스케어를 권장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 종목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죠? 라이프 시멘트라는 종목인데요. 자, 라이프 시멘틱스. 뭐 어떻게 보면 뭐 시멘트 관련주인지 아시겠는데 사실 시멘트 관련주가 아니고요. 국내 최초의 개인 건강기록 기반 상용, 국내 최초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죠. 디지털 헬스 기술 플랫폼인 라이프 레코드를 개발했으며 이후 라이프 레코드를 기반으로 디지털 헬스 솔루션 닥터콜, 즉 비대면 진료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서 관련주를 엮였고 오늘장 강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시간외로 무려 7%대 강세가 나타나서 언뜻 거의 상한가에 진입한 모습이랑 거의 비슷하죠. 27% 정도니까. 그리고 이 종목은 상장 이래로 아직까지 시세 한번 제대로 내본 적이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전고점 돌파가 나타났고요. 매물대가 크게 없는 상황이죠. 그럼 달려나갈 때 조금 더 가볍게 달려나갈 수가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가 자체가 어디에 형성됐습니까? 자, 16,400원. 16,400원이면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이 정도에서 내일장 시작을 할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냐. 자, 이 종목은 단기간에 접근을 하시는 것보다, 자, 오늘 종가 부근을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고요. 아니면 오늘 종가 부근을 이탈하고 다시금 종가를 15,300원을 재돌파했을 때 매수하는 관점으로 하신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취할 수 있는 구간 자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케어랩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어랩스 과거에도 강한 모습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옐로우 모바일 그룹의 헬스케어 토탈 솔루션 업체로서 굿닥 이런 부분을 취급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자, 이 종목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상황이었고요. 고점 또한 어느 정도 낮아지면서 이 변곡점 구간을 만들고 있던 상황이죠. 자, 그러한 상황이 좀 안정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러한 변곡점 구간에서 이 변곡점이란 건 뭔가요?
상승도 할 수 있고 하락도 할 수 있는 구간, 즉 방향성을 보이는 구간이죠. 자, 그러한 방향성을 보이는 구간인데 업종 자체가 전반적으로 오르고요. 이슈 또한 내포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진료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 증가했다는, 그렇기 때문에 변곡점 구간에서 상승으로 갈까요? 하락으로 갈까요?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으로는 약 2.4% 정도 상승으로서 좀 부담 없이 공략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케어랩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오팩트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자, 네오팩트 볼 텐데요. 어떻습니까? 오늘장 강한 흐름 나타났고요. 시간으로는 1.4% 정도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자, 최근 흐름을 봤을 때 거래량이 강하게 한번 들어왔고요. 그러한 수급적인 부분 이탈 없이 다시금 주가 돌려 세우면서 오늘장 강한 모습이 나타났단 말이죠. 자, 오늘 종가 부분으로 봤을 때 어떠한 가격대에 있나요? 기존의 전고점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전고점 구간에서 오늘 종가를 마무리하였기 때문에 내일장 이 종목 어느 정도 부담 없이 따라 붙어도 좋은 종목이다. 즉 인성정보가 추가적인 상승폭을 확대할 때 네오팩트가 부담 없이 따라 붙기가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장 분봉상 흐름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강한 수급이 유입됐고 조정 시에는 횡보 시에는 거래량이 마른 모습으로 봤을 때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여지를 남겨둔 채 마무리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신규 사업으로 미국 의료법인 커뮤니티 리햅케어를 인수하였고요. 원격 진료 서비스를 앞으로 진행할 예정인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주로 상당히 가깝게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이외 종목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인바디, 비트컴퓨터 뭐 보도록 할까요? 비트컴퓨터, 나노엔텍 이러한 종목들까지 제가 적어놨는데, 자, 흐름이 어떻습니까? 사실상 어느 정도 꺾여 있죠. 꺾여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전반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때는 이 위에 안내드린 종목들 위주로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고요. 물론 시세가 꺾여 있다고 해서 시세가 안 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안내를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해당 종목들 위주로 따라하셔서 수익을 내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원격 의료, 즉 시간의 상한가 진입한 인성정보 원격 의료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도전 종목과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의도 찌라시의 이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